안녕하십니까. 슈어소프트 박준필입니다. 저희 회사가 신뢰성 시험 지원 프로젝트를 시작한 게 본격적으로 시작한 것이 2016년이었습니다. 2016년부터 지금까지 크고 작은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저희가 많이 지원해 왔었는데요. 작게는 체계의 CSC 작은 모듈 하나를 시험 지원하는 경우도 있었고, 크게는 한 체계의 모든 소프트웨어를 시험 지원하는 그런 프로젝트도 있었습니다. 그런 다양한 프로젝트 중에 오늘은 한 회사에서 진행하는 모든 신뢰성 시험을 지원하는 통합랩 프로젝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순서는 다음과 같고요. 네, 최근 무기체계 소프트웨어 신뢰성 시험의 트렌드는 점점 시험 범위가 넓어지고 시험 기준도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2016년만 해도 시험 기준도 DAPA rule이라던가 타겟에 올려서 하는 시험이 아니라서 어느 정도 도구가 이 시험을 지원하느냐 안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했었는데요. 지금은 C나 C++ 같은 경우 다 모든 프로젝트가 MISRA 규칙을 적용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동적 시험 같은 경우도 타겟에 올려서 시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시험 인력의 경험과 역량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신뢰성 시험의 범위와 기준이 다양해지면서 개발자들이 신뢰성 시험에 드는 리소스가 굉장히 늘어났는데요. 그런 리소스들을 줄여주기 위해서 한 회사에서 진행하는 모든 신뢰성 시험을 지원하는 통합랩이라는 프로젝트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통합랩에서 지원하는 내용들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환경 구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시험 수행 지원 부분에서는 동적 시험 수행 지원, 정적 시험 수행 지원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실사 지원까지 총 이렇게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신뢰성 시험 지원을 하고 있고요. 자세한 사항은 뒤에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환경 구축 지원은 기본적으로 소프트웨어가 어느 정도 구현이 되어 있어야 지원이 가능하고요. 소프트웨어가 어느 정도 구현이 되면 저희에게 개발자가 환경 구축 의뢰를 주십니다. 그럼 저희가 환경 조사표를 받아서 기본적인 시험 소프트웨어 개발된 환경에 대한 조사를 받습니다. 그런 다음에 통합 내 민원 중에 가능한 인력이 있는지 일정이나 그 통합랩 인원의 역량을 보고 저희가 그 환경 구축에 필요한 인원을 배정을 하고요. 실제로 환경 구축을 진행하게 됩니다. 환경 구축을 진행을 하다 보면 무사히 잘 끝나면 좋겠지만 너무 다양한 환경이 있고 타겟에 올려서 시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환경 시험 구축을 하다 보면 이슈가 발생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슈가 발생을 하면 저희가 사내 지원팀과 긴밀하게 연락을 취해서 그 이슈에 대한 로그를 보내고 사내 지원팀에서는 그 로그를 분석해서 저희에게 지원을 해주는 그런 형태로 해서 이슈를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환경시험 세팅이 마무리가 되면 저희는 세팅한 환경 설정 파일이나 이슈에 대한 이력들을 정리를 해서 다음에 비슷한 환경 설정이 있거나 아니면 비슷한 이슈가 발생했을 때 그것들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도록 저희가 프로세스를 구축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정적 시험 지원인데요. 정적 시험 지원은 저희가 개발 환경이나 운영 환경, 개발 툴, 컴파일러 등의 정보를 일단 개발자한테 전달을 받고요. 그 전달받은 환경을 저희 도구에서 지원이 되는지 우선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지원이 확인되면 환경 구축을 지원을 해드립니다. 저희가 통합랩 프로젝트를 진행한 지 1년 6개월 정도 진행을 했습니다. 그 1년 6개월 동안 정적 시험 규칙 200여 건을 지원을 했습니다. 동적 시험 환경 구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동적 시험 환경은 정적 시험 환경과 같이 컴파일러, 운영 환경, 뭐 개발 툴 이런 것들이 물론 중요한데요. 동적 시험에서는 한 가지 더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동적 시험에서는 MCU의 메모리 사용량이라든지 MCU에서 그 내부 메모리가 사용할 수 있는 내부 메모리가 얼마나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저희가 탐침 코드를 삽입해서 동적 시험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원래 기본 설계되어 있던 소프트웨어보다 기본적으로 한 30% 정도의 탐침 코드가 삽입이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MCU의 여유 공간이라든지 사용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저희가 환경 조사를 받아서 기존에 환경 설정을 했던 환경이라고 하면 바로 지원이 가능하지만 환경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처음 지원을 하는 환경 설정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처음 환경 설정을 지원하는 것들은 그 도구에서 환경 설정이 지원 가능하도록 4주 정도의 준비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그 4주 정도의 준비 기간을 지나서 그 준비가 완료되면 환경 구축을 진행을 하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통합랩을 진행하는 1년 6개월 동안 500여 건의 동적 시험 환경 구축을 지원해서 지금 운영을 잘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시험 수행 지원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적 시험 수행 내용인데요. 정적 시험의 경우 무기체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관리 매뉴얼에 나와 있는 기준명과 기준의 규칙들의 명과 저희 도구의 규칙명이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무기체계 소프트웨어의 규칙의 기준명, 그 규칙명과 저희 도구의 규칙명을 매핑하는 매핑 자료를 일단 지원을 해드리고요. 이 규칙들을 매핑을 하다 보면 자동화 도구에서 지원이 안 되는 규칙들이 있습니다. 자동화 대표적으로 MISRA 규칙의 문서화 규칙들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이런 규칙들은 소프트웨어의 특성에 이런 특성들이 있으면 그런 것들을 잘 문서화하고 개발자들이나 이런 프로젝트의 참여 위원들이 그거를 잘 알고 있어야 된다. 이런 취지의 규칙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동화 도구에서 지원이 안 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소명 자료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이런 자료들을 소명 자료를 하다 보면 MISRA 규칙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어려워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여태까지 시험 지원했던 경험과 역량을 바탕으로 어떻게 이 규칙을 분석한 다음에 어떻게 소명 자료를 작성하면 되는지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시면 된다라고 가이드를 드려서 저희가 그 실사 담당관들에게 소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정적 시험 수행은 개발자가 일단 정적 시험 도구를 수행해서 코드 수정을 원칙으로 하고요. 그런데 개발자가 이제 코드 수정을 해서 시험을 하다 보면 분명히 어려운 부분이나 막히는 부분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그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에게 이 규칙은 어떻게 수정하는지 왜 걸렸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문의를 주시고요. 저희가 그 문의를 받으면 1차적으로 그 해당 규칙을 분석을 합니다. 그 해당 규칙을 분석한 다음에 이 규칙이 정말로 규칙에 위배돼서 정탐인지 오탐인지를 일단 판별을 하고요. 정탐일 경우에 1차적으로 개발자에게 저희가 요 규칙은 이렇게 해서 걸린 규칙이고 그렇기 때문에 코드를 이런 식으로 수정해서 시험을 하시면 된다라고 가이드를 드리고요. 시험 간혹 가다가 이게 정말로 시험 규칙에 위배가 되었지만 코드를 수정할 수 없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런 경우에 대해서는 요런 사유를 통해서 시험을 수정할 수 없다라고 하는 false alarm 소명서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요. 처음 작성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작성하시는 거에 굉장히 어려움을 갖기 때문에 저희가 false alarm 소명서 작성 가이드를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도구에서 오탐을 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실제로는 규칙 위배가 아니지만 도구가 잘못 판단을 해서 위배로 판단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저희가 취합을 해서 저희 사내에 있는 지원팀과 개발팀에 문의를 해서 실제로 진짜 오탐인지 아니면 이런 이런 사유로 정탐인지 이런 것들을 판별을 한 다음에 아, 이거는 도구가 잘못 오탐한 것으로 FA false alarm 처리를 해도 된다라고 하는 고객 지원 확인서를 발급을 해드리는 식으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동적 시험 지원입니다. 동적 시험 지원은 크게 요구사항 지원과 단위 시험 지원, 그리고 미달성 코드, 미달성 coverage 소명서 작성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요구사항 시험 지원 같은 경우에는 전체 소스 코드에 저희가 탐침 코드를 삽입한 다음에 시험 시나리오대로 시험을 하는 시험이고요. 저희가 시험 지원해드리는 부분은 탐침 코드가 삽입된 다음에 반복적으로 시험 시나리오를 수행해야 되는 부분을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시험 시나리오가 시험을 진행한 다음에 미달성된 부분에 대해서 코드 분석을 개발자와 함께 하고요. 이게 불필요한 코드라고 하면 코드를 삭제를 할 것을 권유를 드리고, 아니면 시험 시나리오를 보강하면 이거에 coverage를 만족할 수 있다라고 생각되면 coverage 시험 시나리오를 보강할 것을 저희가 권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단위 시험 지원입니다. 단위 시험 같은 경우는 모든 프로젝트에서 지원을 하는 것은 아니고 요구사항 시험을 진행한 다음에 coverage가 너무 안 차거나 아니면 환경적인 요소로 인해서 요구사항 시험을 진행할 수 없을 경우에 단위 시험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단위 시험 같은 경우에는 함수 단위로 저희가 시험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함수 단위로 시험을 해서 타겟에 올려서 시험을 하기 때문에 함수 하나의 테스트 케이스를 설계를 하고 빌드를 하고 타겟에 올리는 반복적인 과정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통합랩에서는 그 반복적인 테스트 케이스 설계, build, 타겟에 올려서 시험하고 coverage 분석하는 과정을 저희 통합랩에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구사항 시험과 단위 시험을 했는데도 분명히 미달성하는 코드들이 있는데요. 이런 코드들은 대부분 하드웨어의 고장을 대비해서 소프트웨어적으로 방어를 할 수 있도록 설계한 코드들이 대부분 시험을 다 진행해도 coverage를 미달성하는 코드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그 미달성되는 코드들에 대해서는 소명 자료를 작성을 해야 되고요. 저희가 그 소명 자료를 작성할 수 있도록 가이드를 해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험을 다 완료를 하면 다음에는 실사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실사 지원은 저희가 크게 두 단계로 구성을 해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전 실사와 실사 지원인데요. 사전 실사 지원은 저희가 실사와 동일한 과정으로 예비 실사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실사 때 나올 수 있는 이슈들을 최소한으로 줄여주고 미리 실사 때 나올 수 있는 이슈들을 줄여서 차후에 후속 조치할 사항들을 줄이는 과정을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예비 실사를 저희가 진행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제로 실사를 진행을 하는데요. 실사를 처음에 진행을 한 다음에 보통 실사 담당관들이 코멘트를 많이 주실 때가 있습니다. 아, 요런 거는 다음번에는 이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다. 다음번에는 요런 거는 코드 수정을 하지 말고 FA 소명서 처리를 해도 될 것 같다. 이런 코멘트들을 많이 주시는데요. 그런 것들이 저희가 실사가 끝난 다음에 잘 정리해 두었다가 다음 실사나 다음 프로젝트에 반영을 해서 저희가 실사하는 과정에서 최대한 이슈가 나오지 않도록 선순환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사는 총 세 단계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실사하는 단계와 마찬가지로 형상 확인, 시험 대상 확인 및 결과 확인, 기능 확인 이렇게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고요. 형상 확인은 하드웨어 형상 확인, 소프트웨어 형상 확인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하드웨어 형상 확인은 보통 실제 도면과 개발된 타겟 보드가 일치하게 개발이 되는지, 부품 번호라든지 아니면 시험 결과에 기록되어 있는 MCU 같은 소프트웨어가 올라갈 만한 소재들 중에 시험 결과 리스트에 누락된 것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고요. 소프트웨어 형상 확인 같은 경우에는 시험 대상 파일의 checksum을 비교해서 시험 결과가 실제 지금 시험 실사를 받으려는 코드와 일치하는지 그런 과정을 하는 것을 이제 소프트웨어 형상 확인 과정을 거칩니다. 그런 다음에 신뢰성 시험 결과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 라이브러리 코드라든지 뭐 상용 COTS나 GOTS 이런 코드들이 누락된 것이 없이 전부 다 시험 결과서에 기술이 되어 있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시험 결과랑 지금 실사관들이 왔을 때 시험 수행을 한번 보여줘서 시험 결과와 시험 수행이 똑같이 동일하게 시험 결과가 나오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시험 기준을 만족하지 못한 잔여 결함이라든지 미달성 coverage에 대한 FA 소명서나 사유서들을 검토를 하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다 확인하게 되면 실제로 시험 결과 확인한 코드로 빌드를 해서 타겟에 올린 다음에 이 시험을 진행한 결과를 코드를 타겟에 올렸을 때 기능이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는 과정을 거쳐서 실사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한 회사에서 진행하는 모든 소프트웨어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전사에서 진행되고 있는 소프트웨어 신뢰성 시험의 진도라든지 어느 정도 진척률이라든지 뭐 잔여 결함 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그런 것들을 통합해서 관리하는 시스템을 구축을 준비 중에 있고요. 반복적으로 신뢰성 시험에서 반복적으로 소요되는 정적 시험 같은 경우 정적 시험 자동화를 통해서 그런 반복적인 작업에 들어가는 인적 리소스를 줄일 수 있도록 지금 시험 구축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어려워하시는 결과 보고서 작성 부분에서 시험 도구가 자동으로 결과 보고서를 작성해주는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시스템들이 하나의 시스템으로 완벽하게 준비가 되면 기존에 지금 신뢰성 시험을 하는 것보다 많은 그 신뢰성 시험에 들어가는 리소스를 절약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내년 상반기를 목표로 이 세 가지 시스템을 전부 구축 중에 있습니다. 구축 예정 중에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